내가 동방에서 한 독수리를 불러일으키리라. 성경이 예언한 이 수수께끼 같은 문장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성경이 남긴 마지막 암호 동방의 독수리. 이스라엘에서 정확히 동쪽으로 그어진 한 직선, 그 끝에 위치한 작은 나라가 바로 수천 년 된 예언의 주인공입니다. 수천 년 전의 성경 예언이 오늘날의 현실과 만나는 충격적인 단서들을 지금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일 초만 시간 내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야기가 어떠하셨는지 댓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 노르비스, 스웨덴 출신 세계사 연구자입니다. 스톡홀름 대학에서 고고학을 가르치고 있죠. 평생을 고대 문명과 유물 연구에 바쳤고 특히 고대 문서와 예언에 관심이 많았어요. 대학에서는 제가 너무 실증적이라고 농담할 정도로 과학적 증거를 중시했습니다. 그날은 평범한 화요일이었어요. 바티칸 도서관에서 공개한 희귀 고문서 컬렉션을 살펴보던 중이었죠. 형광등 불빛 아래 노란 장갑을 끼고 조심스럽게 오래된 양피지를 넘기는 일은 언제나 가슴 뛰게 만듭니다. 이상하네. 문득 눈에 들어온 기호들이 심장을 두근거리게 했어요. 히브리어 문자 사이에 낯선 기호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성경의 에스겔서와 이사야서를 인용한 듯한 구절 옆에 동쪽을 가리키는 화살표와 독수리 그림이 그려져 있었죠. 동방의 독수리. 이건 뭘 의미하는 걸까? 손가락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학자로서 감정을 배제해야 한다는 원칙이 있지만 이 순간만큼은 어린아이처럼 흥분됐어요. 문서의 가장자리에는 지도가 그려져 있었고 중동에서 시작해 동쪽으로 이어지는 선이 뚜렷했습니다. 연구실로 돌아와 성경과 고대 예언서들을 펼쳐놓고 밤새 비교했어요. 에스겔서에는 동방의 독수리가 세계를 변화시킬 것이라는 구절이 있었고 이사야서에는 동쪽 땅 끝에서 나의 백성을 일으키리라는 예언이 있었습니다. 이 기호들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문득 예전에 한국에서 발견된 고대 문자에 관한 논문이 떠올랐어요. 서랍을 뒤져 그 논문을 찾아냈죠. 맙소사. 이건 두 문서를 나란히 놓고 보니 확실했습니다. 히브리어와 섞인 기호들이 한국의 고대 문자와 놀라울 정도로 유사했어요. 더 놀라운 것은 그 문서에 코레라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등장한다는 점이었죠. 이건 한국의 고대 국가 고려와 발음이 거의 일치했습니다. 전화기를 들어 동료 마크 젠슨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미국에서 온 고고학자인 마크는 특히 성경 고고학에 정통한 사람이었죠. 이건 진짜야? 어디서 발견한 거야? 동방의 독수리는 성경학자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논쟁거리였어. 누구도 정확히 어떤 나라를 가리키는지 몰랐거든. 바티칸 도서관에 새로 공개된 문서에서요. 그런데 이 문서가 한국과 연결되는 것 같아요. 마크는 이리저리 문서를 살펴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엔 너무 명확해.
여기 보이는 독수리 상징이 에스겔서의 예언과 정확히 일치해. 머릿속은 온통 그 문서와 성경 예언, 그리고 한국과의 연결고리로 가득 찼습니다. 성경이 정말 동방의 독수리를 한국으로 예언했다면 이것은 역사학계를 완전히 뒤흔들 발견이 될 수 있었어요. 이건 분명 우연이 아니야. 저는 조심스럽게 그 문서를 봉투에 넣고 금고에 보관했어요. 아직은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기엔 이르다고 생각했습니다. 더 많은 증거가 필요했죠. 성경에 나오는 동방의 독수리가 정말 한국을 의미한다면 그것을 입증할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발견 이후 며칠 동안 저는 연구실에 틀어박혀 성경과 고대 문헌들을 하나하나 비교했습니다. 히브리어 코레와 한국 고대국가 고려의 발음 유사성은 놀라웠고, 더 충격적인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동방의 독수리의 특징들이 한국의 역사와 놀랍도록 일치한다는 점이었죠. 고대 성경 사본들을 펼쳐놓고 비교해보는 과정은 정말 흥미진진했어요. 다니엘서에 나오는 동방의 왕국에 대한 예언, 이사야서의 땅 끝에서 부름받은 자와 같은 구절들 모두 한국을 가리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밤을 새우며 연구에 매진했지만 새로운 발견의 기쁨이 그 모든 피로를 덮어버렸어요. 마크, 이것 좀 봐요. 에스겔서에서 독수리로 묘사된 나라의 특징이 현대 한국과 정확히 일치해요. 마크는 안경을 올리며 성경 구절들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확실히 흥미로운 연결고리야. 바다로 둘러싸인 땅, 고난 후에 일어날 나라, 짧은 시간에 번영을 이룰 것. 이 모든 게 한국의 현대사와 맞아떨어져. 계시록에는 동방의 독수리가 마지막 시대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예언되어 있어요. 이게 정말 한국을 의미한다면. 그의 표정이 잠시 굳어졌습니다. 혹시 누군가 의도적으로 이 정보를 감춰왔을 가능성은 생각해봤어? 종교계에서는 이런 발견이 기존 교리를 뒤흔들 수 있어. 그 말에 등줄기가 서늘해졌어요. 정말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만약 성경의 중요한 예언이 서구가 아닌 동아시아의 한 나라를 가리킨다면 그것은 기존 종교적 해석에 큰 도전이 될 테니까요. 스웨덴 정부의 고대문헌 담당관인 안나 베르그에게 연락했습니다. 안나는 제 오랜 친구이자 종교 역사학자였죠. 안나, 이 성경 구절들과 한국 관련 자료들을 좀 봐줘요. 그녀는 제게 이건 중요한 발견이지만 위험하다고 경고했어요. 성경 예언의 새로운 해석은 많은 종교 단체들에게 위협이 될 수 있어요. 종교는 종종 정치와 맞닿아 있어요. 만약 성경에 선택받은 민족이나 동방의 독수리가 특정 서구 국가가 아니라 한국을 가리킨다면 그것은 종교적, 정치적 파장을 일으킬 수 있어요. 안나의 말은 제 의심을 더 키웠습니다. 밤마다 연구실 창문 너머로 누군가 저를 지켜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어느 날 연구실에 낯선 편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발신자의 이름은 없었어요. 당신의 동방의 독수리 연구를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성경의 마지막 암호를 풀고 있군요. 조심하세요. 모든 눈이 당신을 향하고 있습니다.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었어요. 누가 제 연구를 알고 있는 걸까요? 아직 정식으로 발표한 적도 없는데 말이죠. 편지를 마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이건 분명 경고야. 그날 밤 모든 자료를 디지털화하고 여러 곳에 백업했어요. 누군가 제 연구를 방해하려 한다면 적어도 자료만큼은 안전하게 보관해야 했죠. 처음에는 단순한 학문적 호기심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훨씬 더 복잡한 상황에 처한 것 같았어요. 두려움과 흥분이 교차하는 가운데 한 가지 확신이 들었습니다. 성경이 남긴 마지막 암호. 동방의 독수리가 정말 한국을 가리키는 거야. 다음 날 아침 결심했어요. 더 많은 증거를 찾기 위해 직접 한국으로 가기로 했죠. 마크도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연구 여행이 아니라 성경 예언의 비밀을 풀기 위한 여정의 시작이었어요. 두 나라가 각각 천구백사십팔 년에 독립했다는 사실은 이미 알고 있었지만 더 깊이 파고들수록 성경의 예언과 한국 역사 사이의 놀라운 연결고리가 드러났습니다. 성경에서 예언한 고난을 겪은 후 번영할 동방의 나라의 모습이 한국의 현대사와 완벽하게 일치했어요. 이게 단순한 우연일 리가 없어. 계시록에 나오는 동방에서 오는 인을 가진 자들이라는 구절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의 국기 태극기에 있는 네 개의 궤가 성경에서 말하는 인과 관련이 있을까요? 심장이 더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한국에 도착해 호텔에 짐을 풀고 바로 국립박물관으로 향했어요. 사전에 연락해둔 한국인 고고학자 김 교수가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김 교수의 연구실에 앉아 제가 가져온 성경 구절들과 문서들을 함께 살펴봤어요. 이건 정말 놀라운 발견입니다. 특히 성경에서 말하는 동방의 독수리의 특징들이 한국과 이토록 일치한다니요. 그가 가리킨 것은 성경에 묘사된 동방 나라의 상징과 한국의 전통 문양 사이의 유사성이었습니다. 특히 성경에서 말하는 독수리의 날개와 한국 전통 문양의 새 모티프가 거의 일치했어요. 더 놀라운 것은 성경에서 예언한 시기와 한국의 역사적 사건들의 일치입니다. 성경은 동방의 독수리가 큰 고난 후에 일어날 것이라 예언했는데 한국은 삼십오 년간의 일본 식민 지배와 한국전쟁이라는 극심한 고난을 겪은 후 세계적인 강국으로 성장했죠. 김 교수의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게 바로 제가 주목한 부분이에요. 성경에는 동방의 독수리가 짧은 시간 안에 놀라운 번영을 이룰 것이라고 예언되어 있어요. 한국의 급속한 경제 성장은 세계 역사상 유례없는 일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성경은 동방의 독수리가 분열된 후 하나가 될 것이라고 예언했는데 한국은 지금도 남북으로 분단되어 있고 통일에 대한 열망이 강합니다.
다음 날 이른 아침 안개가 자욱한 강화도의 고인돌 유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공기는 차갑고 신선했어요. 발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마치 성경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죠. 수천 년 전에 세워진 거대한 돌 구조물들이 눈앞에 펼쳐져 있었습니다. 돌들의 배치, 크기, 방향. 모든 것이 성경에 묘사된 옛 이스라엘의 제단과 놀라울 정도로 유사했죠. 이건 성경에 나오는 제단 구조와 똑같아. 마크도 놀란 표정으로 주변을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성경 고고학의 전문가였기에 이 유사성의 의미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었죠. 엘리, 이건 정말 놀라워. 출애굽기에 묘사된 제단의 구조와 거의 일치해. 조심스럽게 손을 뻗어 고인돌 표면을 만져봤어요. 차갑고 단단한 돌의 질감, 수천 년의 세월이 묻어나는 듯 했습니다. 마치 시간의 강을 건너 모세와 이사야의 시대로 돌아간 것 같은 감각이 들었죠. 현장 가이드인 박 연구원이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 고인돌들은 청동기 시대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놀라운 건 유사한 구조물이 중동 지역에서도 발견된다는 거죠. 특히 이스라엘 지역에서요, 맞죠? 박 연구원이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어떻게 아셨죠? 성경에 그 답이 있었어요. 노트북을 펼쳐 제가 모은 성경 구절들과 고고학 자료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의 고대 제단 사진과 한국의 고인돌 사진을 나란히 배치했을 때 그 유사성은 정말 놀라웠어요. 성경의 열왕기상 십팔 장에는 엘리야가 세운 제단에 대한 묘사가 있어요. 열두 돌로 이루어진 그 제단의 구조가 이 고인돌과 거의 일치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돌의 배치 각도였습니다. 여러 고인돌이 특정한 각도로 배치되어 있었는데 그 각도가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성전 방향과 일치했어요. 마치 같은 설계도를 보고 만든 것 같아요. 성경의 지시에 따라 세워진 것처럼요. 고인돌 주변을 천천히 걸으며 더 많은 증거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카메라를 꺼내 모든 각도에서 사진을 찍었어요. 때로는 무릎을 꿇고 땅의 흙을 만져보기도 했죠. 갑자기 한 고인돌 아래쪽에서 특이한 문양을 발견했습니다. 거의 지워질 뻔했지만 자세히 보니 선명한 무늬가 있었어요. 모두가 모여들어 그 문양을 살펴봤습니다. 희미하게 새겨진 그 모양은 히브리 문자와 유사했어요. 이건 고대 히브리어의 변형 같아요. 성경의 원본 언어죠. 마크의 말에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히브리어가 한국의 고인돌에서 발견된다는 것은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죠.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성경의 언어가 여기에? 박 연구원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고인돌에서 이런 문양이 발견된 적은 없었어요. 이건 정말 역사적인 발견입니다.
손이 떨려왔습니다. 이것은 제가 찾던 결정적 증거일 수도 있었어요. 성경과 한국 사이의 연결고리. 수천 년 전 히브리 문자가 한국 땅에 새겨져 있다니 믿기 힘든 일이었죠. 이건 출애굽기에 나오는 구절 같아요. 내가 동방에서 한 독수리를 불러일으키리라는 구절의 일부예요. 더 많은 고인돌에서 히브리어와 유사한 문양을 발견할수록 제 이론은 더욱 확고해졌죠. 성경이 예언한 동방의 독수리가 한국을 가리킨다는 것이 점점 더 명확해졌습니다. 해가 질 무렵 유적지의 높은 곳에 올라 전체 풍경을 바라봤습니다. 오렌지빛 석양이 고인돌들을 비추는 모습은 마치 성경시대의 한 장면처럼 장엄했어요. 이 돌들은 수천 년 동안 성경의 비밀을 간직하고 있었던 거야. 성경이 예언한 동방의 독수리의 증거를 품고 있었던 거지. 마크가 제 옆에 다가와 어깨를 톡톡 쳤습니다. 노트북에 모든 데이터를 입력하고 사진을 분류했어요. 성경 구절과 한국 유적 사이의 연결고리가 점점 더 명확해지고 있었죠. 이젠 확실해. 성경이 예언한 동방의 독수리는 한국이야. 성경의 마지막 암호가 풀리고 있어. 그리고 그 완성된 그림은 우리가 알던 세계 종교사를 완전히 다시 쓰게 할지도 모르는 모습이었죠. 내일은 성경에 묘사된 언어와 문화적 유사성에 대해 더 알아봐야겠어. 서울대학교 언어학과 연구실에 앉아 성경 원본과 고대 한국어 문헌을 비교하고 있었습니다. 이 교수는 고대 언어 전문가였고 특히 히브리어와 아시아 언어의 비교 연구로 유명했어요. 노르비스 박사, 제가 확인해 본 결과 매우 흥미로운 언어적 연결고리를 발견했습니다. 이 교수가 컴퓨터 화면을 돌려 보여주었습니다. 화면에는 히브리어 코레와 고려의 발음과 표기법을 비교한 자료가 떠 있었어요. 발음의 유사성뿐만 아니라 문자의 구조적 특성도 놀라울 정도로 비슷합니다. 특히 이 부분을 보세요. 성경 히브리어의 특정 어근과 고대 한국어 어근이 놀랍도록 유사해요. 그가 가리킨 것은 두 언어의 자음 체계였어요. 표면적으로는 완전히 다른 언어였지만 음운 구조를 분석해보면 놀라운 패턴이 드러났죠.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것은 성경에 나오는 독수리를 의미하는 히브리어 네셰르와 한국 신화에 등장하는 천상의 새 사이의 연관성입니다. 눈앞의 증거가 너무나 명확했어요. 수천 년의 시간과 수천 킬로미터의 거리를 넘어 성경의 언어와 한국어 사이에는 분명한 연결고리가 있었죠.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발견이 있습니다. 무궁화에 관한 부분입니다. 이 교수가 책장에서 한 권의 책을 꺼내 특정 페이지를 펼쳤어요. 그것은 한국의 국화인 무궁화에 관한 내용이었죠. 무궁화의 히브리어 어원은 네차으로 영원히 피는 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의 이사야서에서는 이 단어가 영원한 영광을 상징하죠. 한국의 무궁화 노래에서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이라는 구절과 성경의 약속의 땅 묘사가 거의 일치합니다. 성경에서 약속의 땅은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에게 주시기로 한 땅이었어요.
그 묘사와 한국의 국화, 국토에 대한 표현이 유사하다니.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이겁니다. 이 교수가 보여준 다음 자료는 성경의 계시록에 나오는 인과 한국의 태극기를 비교한 것이었어요. 계시록의 네 생물과 태극기의 네 괘 사이에는 상징적 의미가 놀랍도록 일치했습니다. 계시록에 나오는 네 생물은 사자, 소, 사람, 독수리인데 이는 태극기의 건, 곤, 감, 리의 네 괘와 상징적 의미가 일치합니다. 특히 독수리는 비상을 상징하는데 이는 한국의 비상하는 민족이라는 자기 인식과 맞닿아 있어요. 성경의 마지막 암호가 풀리고 있었습니다. 저녁에는 제임스 리, 세계적으로 유명한 성경 암호 연구자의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노르비스 박사님, 귀하의 동방의 독수리 연구에 큰 관심이 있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 암호 해독 자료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 만나 뵐 수 있을까요? 아직 발표한 적 없는 저의 연구를 알고 있다는 것이 오싹했습니다. 마크는 제게 조심하라고 했어요. 제 연구에 대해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요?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한 적이 없는데 말이죠. 하지만 연구에 중요한 실마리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르니 결국 제임스와 만나기로 했습니다. 대신 마크의 조언대로 공공장소인 호텔 로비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다음날 아침 호텔 로비에서 제임스 리를 만났습니다. 그는 예상과 달리 매우 젊고 세련된 모습이었어요. 날카로운 눈빛이 인상적이었죠. 노르비스 박사님, 마침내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동방의 독수리 연구자로서 당신의 발견은 성경 암호 연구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그의 악수는 단단했습니다. 무언가 신뢰감을 주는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경계심을 늦추지 않았죠. 제가 왜 연락드렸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제임스는 가방에서 오래된 양피지를 꺼냈습니다. 조심스럽게 테이블 위에 펼쳤어요. 이건 제 할아버지가 남긴 성경 암호 해독 지도입니다. 그는 평생을 동방의 독수리 예언 연구에 바쳤죠. 실제로 그는 한국에서 선교사로 활동하셨습니다. 지도를 자세히 살펴보니 놀라운 패턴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세계 지도 위에 특별한 선들이 그어져 있었는데 그중 하나는 예루살렘에서 시작해 한국으로 이어지고 있었어요. 예루살렘과 한국이 직선으로 연결되어 있죠. 성경의 에스겔서에는 동방으로 향하는 직선이 언급되어 있는데 이 선이 정확히 한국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연구하던 방향과 정확히 일치했어요. 성경이 예언한 동방의 독수리가 한국이라는 또 다른 증거였죠. 어떻게 제 연구에 대해 알게 되셨나요? 제임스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몇 세대에 걸쳐 성경의 동방의 독수리 예언을 연구해왔어요. 전 세계의 성경 연구자들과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죠. 박사님의 발견 소식을 듣자마자 연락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마크는 여전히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제임스를 관찰하고 있었지만 저는 그의 이야기가 진실처럼 느껴졌어요. 제임스 씨, 이 지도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는 지도의 다양한 부분을 가리키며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과 한국을 연결하는 선 외에도 성경에 나오는 여러 예언적 패턴들이 지도 위에 표시되어 있었어요. 가장 놀라운 것은 시간적 패턴입니다. 성경은 동방의 독수리가 큰 환난 후 자유를 얻을 것이라고 예언했는데 한국은 삼십오 년간의 일본 식민 지배 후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되었고 정확히 삼 년 후인 천구백사십팔 년에 독립국이 되었죠. 제임스가 보여준 다음 자료는 성경의 연대표와 한국 역사의 주요 사건들을 비교한 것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성경에서 예언한 시간적 패턴과 한국의 역사적 사건들이 정확히 일치했어요. 성경의 다니엘서는 한 이레 칠 년이라는 시간 단위를 사용하는데 이를 한국 역사에 적용하면 놀라운 패턴이 나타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부터 칠 년 단위로 중요한 역사적 사건들이 발생했죠. 이건 단순한 우연이라고 보기엔 너무 많은 일치점이 있었어요. 그리고 동방의 독수리라는 예언의 핵심은 무엇인가요? 제임스의 눈빛이 더욱 진지해졌습니다. 성경의 계시록에 따르면 동방의 독수리는 마지막 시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인을 받은 자들로 세계적인 영적 부흥을 이끌 민족이라고 예언되어 있어요. 그럼 그 민족이 한국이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모든 증거가 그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리적 위치, 역사적 패턴, 언어적 연결고리, 문화적 상징. 모든 것이 성경의 예언과 맞아떨어지고 있어요. 마크가 의심스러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만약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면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제임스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어요. 그것은 세계 종교사가 완전히 새롭게 쓰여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의 최종 예언이 서구가 아닌 동아시아의 한 나라를 가리킨다면 그것은 기존의 종교적 관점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죠. 그날 오후 우리는 서울대학교의 지리학과를 방문했습니다. 제임스가 가져온 지도를 전문가들과 함께 분석하기 위해서였어요. 박 교수는 지도를 자세히 살펴본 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건 정말 흥미로운 패턴이네요. 예루살렘에서 한국으로 이어지는 직선은 지구의 곡률을 고려해도 놀라울 정도로 정확합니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성경 지리학에서 방향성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특히 동방은 성경에서 새로운 시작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방향으로 묘사되죠. 예루살렘에서 정확히 동쪽으로 그는 선이 한국을 가리킨다는 것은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모든 정보를 종합하면서 점점 더 큰 그림이 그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문화적 유사성을 넘어 성경이 예언한 지리적, 역사적 패턴이 명확하게 한국을 가리키고 있었어요. 이 발견이 세상에 알려지면 어떤 파장이 일어날까요? 노트북을 펼쳐 성경의 계시록을 다시 읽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보매 다른 천사가 동방에서 올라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더라라는 구절이 새롭게 다가왔어요. 이게 우연일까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계획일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아직 찾지 못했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여정이 제 인생을 영원히 바꿔놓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성경의 마지막 암호를 풀어가는 이 과정은 단순한 학문적 탐구를 넘어 영적인 여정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이제 다음 단계는 이 모든 발견을 과학적으로 검증하고 세상에 알리는 일이야. 서울대학교 국제 컨퍼런스홀에서 세계 각국에서 온 성경학자들과 고고학자들 앞에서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손에는 땀이 배어났지만 마음은 확신으로 가득했어요. 여러분, 성경이 예언한 동방의 독수리의 정체에 관한 발견을 나누겠습니다. 슬라이드를 넘기며 지금까지 모은 증거들을 체계적으로 설명했습니다. 고인돌에서 발견된 히브리어 문양, 성경과 한국어의 유사성, 역사적 일치점, 지리적 패턴까지. 이 모든 증거들이 성경의 동방의 독수리가 한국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청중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었고 날카로운 질문들이 이어졌습니다. 노르비스 박사님, 이 유사성이 단순한 우연의 일치가 아닌지요? 성경의 동방은 전통적으로 바빌론을 의미한다고 알려져 왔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동방의 독수리에 관한 여러 특징들, 바다로 둘러싸인 나라, 큰 환난 후 일어난 나라, 짧은 시간에 번영을 이룬 나라. 이 모든 특징이 한국 역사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특히 천구백사십팔 년 독립은 성경의 예언적 타이밍과 맞아떨어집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은 이스라엘의 독립연도이기도 합니다. 이것도 우연입니까? 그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성경의 두 중요한 나라가 같은 해에 독립했다는 사실은 우연이 아닙니다. 성경은 마지막 시대에 두 증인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언했는데 이 두 나라의 동시 독립은 그 예언의 성취로 볼 수 있습니다. 권위 있는 성경학자 윌리엄스 교수가 일어섰습니다. 처음에는 회의적이었지만 오늘 제시하신 증거들은 주목할 만합니다. 특히 히브리 문자와 성경의 예언적 타이밍은 더 깊은 연구가 필요한 주제입니다. 발표 후 여러 학자들이 다가와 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처음엔 의심했던 사람들도 점차 흥미를 보였어요. 저녁 만찬에서 일본의 사토 교수는 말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복잡하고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죠. 이 연구는 성경의 마지막 암호를 푸는 중요한 단서가 될 것 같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마크가 말했습니다. 처음엔 의심스러웠지만 이제는 성경이 정말 한국을 예언했다고 생각해. 노트북을 펼쳐 오늘의 피드백을 정리하며 마음속으로 기도했습니다. 이 발견이 세상에 어떤 의미를 가져올지, 그리고 제가 이 진실을 어떻게 전해야 할지 생각했어요. 컨퍼런스 일주일 후 제 연구는 폭발적인 관심을 받기 시작했어요. 씨엔엔에서 인터뷰 요청이 왔고 주요 종교 학술지들은 성경의 마지막 암호 특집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엘리, 세계가 당신의 발견에 주목하고 있어요. 인천공항을 떠나기 전 김 교수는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노르비스 박사님, 한국이 성경의 동방의 독수리라는 발견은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어요. 스웨덴으로 돌아온 후 스톡홀름 대학은 성경 예언과 한국 연구센터 설립을 결정했습니다. 제임스 리는 계시록의 일곱인과 한국의 연관성을 담은 희귀 자료를 보내왔어요. 이 자료들로 성경의 마지막 암호를 완전히 풀 수 있을 거예요. 바티칸에서는 국제연구 프로젝트 발족식이 열렸습니다. 몇 개월 후 성경의 마지막 암호 프로젝트의 첫 번째 국제 심포지엄이 예루살렘에서 열렸습니다. 이스라엘과 한국의 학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연구 결과를 공유하는 역사적인 자리였어요. 발표장은 성경 예언과 한국의 연관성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 찼습니다. 제가 처음 발견한 문서에서 시작된 연구는 이제 성경학, 고고학, 언어학, 역사학 등 다양한 분야로 확장되어 있었어요. 노르비스 박사님의 동방의 독수리 발견은 단순한 성경 해석을 넘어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성경학의 권위자인 코엔 교수의 말에 청중들은 큰 박수를 보냈습니다. 심포지엄의 마지막 날 제가 폐회사를 맡았습니다. 전 세계에서 모인 성경학자들과 언론인들 앞에서 떨리는 마음으로 말을 시작했어요. 성경의 마지막 암호를 풀어가는 이 여정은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증거와 연결고리가 발견될 것이고 성경 예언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성경이 예언한 동방의 독수리가 한국이라는 발견이 세계 종교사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다는 점입니다. 청중들은 기립박수로 화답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서 희망과 기대, 그리고 성경의 마지막 예언에 대한 새로운 이해에 대한 열정을 읽을 수 있었어요. 이 모든 여정이 어디로 이어질지 아직은 알 수 없었지만 한 가지 확신이 있었어요. 성경의 마지막 암호. 동방의 독수리는 한국이었어. 성경의 마지막 예언이 새롭게 이해되는 순간 그 중심에 서 있다는 사실이 가슴 벅차게 다가왔습니다. 성경이 남긴 마지막 암호. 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어. 지금까지 엘리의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엘리에게 댓글로 응원도 부탁드려요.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세요.